안녕하시죠? 원시인오빠입니다. 오늘은 그 아름다운 커플 한 쌍을 그려봅니다. 젊으면 참 좋은 거예요. 한참 그 젊은 시절에 머리칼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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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서 좀 조심해야겠네요. 예, 말을 중단하고 머리칼 그리는데 좀 신경 쓸게요. 여기서 조금 잘못하면은 스케치가 망가질 수도 있죠. 그래서 광채가 이렇게 나오고 머리칼이 여기서 가르마가 이쯤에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갈라지죠. 여인들 그릴 때는 그 머리칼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. 이렇게 하고요. 약간 머리칼이 웨이브가 돼 있네요. 이 안켜는 전부 진하기 때문에 여기서 처리를 좀 어떻게 해야 할까 지금 생각 중에 있어요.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. 마지막 처리를 좀 잘해야 돼요. 왜냐하면 밑에 부분은 밤에 깜깜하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지 잘 모릅니다. 여기 어깨가 여기쯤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를 풀려서 나눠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앞으로도 머리칼이 많이 나와 있고요. 머리가 긴 편이에요. 긴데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진한 색깔로 들어갑니다. 깜깜한 밤에 전등불 밑에서 있기 때문에 파라솔 밑에 커플입니다. 우리 그 식당에는 앞에 외지 바깥쪽에 파라솔이 있어요. 거기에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아직은 날씨가 덥기 때문에 저녁에라도 그 파라솔 밑을 좋아합니다. 식당 안보다는. 그래서 거기에 이제 항상 많은 분들이 거기 오시게 되고 거기서 이제 식사를 하시게 되죠. 네, 카페 분위기 되게처럼 돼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에 좋아합니다. 저 역시도 거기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쪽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오시는 것 같아요. 앉아 계시고.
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어깨와 같이 머리칼이 섞입니다. 이렇게 되네요. 여기 머리를 웨이브인데 이렇게 됩니다. 여기서 나눠지면서 일단 이 정도로 끝을 내야지 여기서 계속 나갈 수가 없죠. 계속 나갈 수가 없습니다. 예. 아름다운 커플입니다. 자, 이 커플을 그릴 때 이 분과 함께 있는 커플을 여기서 다시 지금 그리고 연속으로 그려야 돼요. 한 장에 두 분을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다시 또 한 장을 그려야 됩니다. 네, 됐고요. 여기 또 한 장을 또 그려야 됩니다. 예, 이분이 이제 커플입니다. 그리고 앞스 볼까요? 예, 이분을 또 그려야 됩니다. 자, 보니까 머리 또 스타일이 좋아요. 아주 호남입니다. 그러니까 미남 미녀, 미남 미녀가 되겠네요. 예. 역시 젊은이들은 멋있어요. 부럽습니다. 자, 저쪽 귀는 안 보입니다. 아, 어두워서 머리칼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. 어떻게 돼 있을까요? 아, 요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머리가 하이 칼라라고 해야 되나요? 밤에 사진을 찍으면 머리가 온통 까맣게만 보이기 때문에 좀 애매모호하긴 한데 그래도 대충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좀 진하게 들어가 버려야 되겠죠? 밤이라 머리칼이 전부 진합니다. 근데 여기 와서 머리칼이 이렇게 휘돌이 쳤죠?
예, 이렇게 됐네요. 저 우편은 잘 안 보입니다만 이렇게 됐을 것 같습니다. 예. 자, 멋있습니다. 그래도 옷이 검은 옷입니다. 검은 티입니다. 이렇게 합니다. 예. 자, 멋있죠? 역시 커플, 좀 멋있는 커플입니다. 이분과 이분이 커플입니다. 자, 그럼 짠짠짠 들어가고요. 짠짠짠 짠짠짠 짠 빛나고요. 이분도 빛나야 됩니다. 짠짠짠 짠짠짠 짠짠짠. 예. 사인도 들어가야 돼요. 네. 또 커플이니까 이분도 사인 들어가야 됩니다. 짱구야, 오늘 며칠?
오늘은 9월 24일 금요일입니다.
예, 9월 24일 금요일인데 토요일 날 영상 나갑니다. 네. 자, 네, 두 분이 커플로 잘 나왔습니다. 자, 그럼 또 부탁합니다.